어.
아, 피 이공이공 마렵네.
와칸다.
그림 그리기 싫어.
어?
아,
아니 나 피엘이 들려있는데 왜 케라토스 들어요?
케라토스 좋아. 댐 칠십팔이야.
너도 피십이는 블랙 아이스라고.
아.
Protect the bombs.
나 이거 일반픽 메루시는 인정이지.
아군 평타에 더 부서질까? 궁금한.
뭐가 메르시 이거?
어.
아군 거에도 부셔지지 않아.
이거 원반 없던데.
해봐 한번. 궁금하니까. 이거
Bomb location compromised.
오메.
Plan accordingly. Ten seconds to insertion.
I've placed Banshee.
미연우, 내가 spawn kill 알려주겠다.
어.
Down to five seconds.
근데 나 shotgun이야.
아, 노잼.
권총이긴 해.
Bomb located by Op four.
여기서 cam을 보면서 깨지면 나갑니다.
깨지면 나가. 나도 봤어.
그 맨 오른쪽 맨 오른쪽 cam.
오케이, 오케이.
싸우다 들렸네.
여기서 나오는 나오는 거 보이고 하면은 잡는데 안 보이네?
어.
왜 저기서 아무도 spawn 안 하냐? 악든데. 안 오는 거니까 뺍시다.
반대편인가봐.
안 물어봤네요.
아니 나
애쉬 여기 있다.
일 층에. 얘들아, 죽어서 돌아오지 마.
네.
나는 앵커.
나도 앵커. 앵커.
앵커리지.
<laughs>
와,
앵커의 무지성 발기.
와, 얘들 다 어딨냐?
걔는 왜 땅만 보냐? 저 뭐 하는 거야 벌써?
이 층에 한 명 엔트리했다.
저 경찰 아니야 경찰.
아, 신문? 예비병력이었다. 한 번 더 신문?
한 번 더?
어.
Oh my god, what is she doing?
Frag.
근데 왜 아무것도 안?
You have been spotted.
어, 뭐야, 저 새끼 에이프케다. 그리고 여기 디퓨저 있다.
야,
Op four, last stop standing.
아, nice. <laughs> 야,
어, 뭐야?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님들 뭐야? 왜 이렇게 잘함?
얘 또 뭐야?
<laughs> 이 새끼 뭐야, 씨, 왜 이렇게 잘.
얘는 뭐야? 아, 뭐야, 잠수네? <laughs>
<laughs> 직접, 직접 갑니다. <laughs> 와, 저 키에 미친놈이다, 진짜.
아니, 저기까지 달려나가.
레알.
나는 저기까지 도망간 건 줄 알았거든.
아, 그니까.
근데 저기 그냥 잠수였네.
기, 기묘한 여행.
나 또 칼, 칼방에서 또 눕혀갖고 신문했어.
미쳤나.
상대 전이 상실해서 나갔어.
할만해? 이거 어떻게 상실하다.
닫았나?
<laughs> 상, 상대 이픽 봐봐. 야, 한, 상대 한 명 다 물갈이 됐다. 아, 한 명, 한 명 아니구나. 한 명 빼고.
물갈이. 어, 강도 나랑 똑같아.
네 명.
<laughs> 총조합 똑같은 거.
<laughs>
씨포까지 있어. 나랑 친구네.
뭐야.
너는 그거 없잖아. 그 공유기.
나는 방패 있어.
<laughs>
와이파이 설치 기사.
공유기 왜 바닥에 설치야?
<laughs> 레알.
우리 집은 공이 바닥에 있는데?
공유기 천장에 해야 더 멀리 퍼짐.
어.
바닥에 하면 두어 인치됨.
레알. 나 방에서 영 점 일, 영 점 일 칸 뜸.
어이구.
저런.
그래서 일부러 그 확장기 설치했잖아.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확장기는 뭐 어떻게 설치하는 거야?
Extender 설치하면은 좀 더 범위가 넓어져.
와.
빨라지는 건 아니고. 나는 spawn kill 하러 갈 거야.
헤헤.
먹어.
여기도 해야 되나? 해야겠지.
어, 해야 돼.
마, 맛있다.
Spawn kill 하러 갈 거니까.
Ten seconds remaining.
에이스 할 거니까.
아, 비켜, 문동환. 갈 길이 바쁜데 내 앞길을 막아서지 말라고.
Five seconds left. Bomb locations are secure.
저기를 째는 겁니다.
음. 내가 캠 봐줄게.
난 또 어디?
깨졌네.
이 새끼 정신병자인데?
왜?
<laughs>
왜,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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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이 새끼 정신병 있네, 씨발. 벌써 이 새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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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여기 주먹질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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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저, 이 주먹질에서 동그랗게 만들었다 이거.
나도 주먹, 야, 야!
Drone incoming. Starting the clock.
야, 빨리 특능 켜봐, 새끼야. 아니, 너 왜 넘쳐? 정말, 정말 소리 들린다.
아, 너무 아파.
어우야.
아, 씨발.
우리 가, 문동환.
아, 내 자리라고, 여기.
그게 난,
애들,
애들 다 밖에서 안 오는데.
야, 방금 인터넷 끊겼어.
어.
Oh my god.
에이비 외부에서 지금 다 깔짝대는 것 같아, 보니까. 발, 발소리 안 들린다.
Enemy scan inbound. Starting your timer.
지하에 있나?
그건 아닌 것 같아.
야에 제가
지하에 광선인 것 같아.
Op four located a bomb. Protect it.
지하에 드론이 하나 한 소리 들렸긴 했고. 어, 야, 이거 뭐야 이 새끼. 저 새끼 뭐야? <laughs> 일 층에 들어왔는데? <laughs> 잠깐만.
You're about to get scanned.
저 어떻게 하지?
Starting the timer.
가는 방법, 가는 방법. 아, 생각났다. 오, 야, 나 한가운데 떨어졌다, 씨발. <laughs> 아, 병신 같다.
Op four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아, 이거 안돼. 잘하네. 현우야, 삼 층에 딱 봐도 없잖아. 삼 층에 왜 가는 거야? 애들 다 지금 일 층에서 정모 중이야. 어? 지금 설치 중 소리잖아.
취중이다.
설치 소리 들리잖아. A잖아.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오, 뭐야.
어, A에 설치야. B도, 어, B도 설치인데?
The bomb defuser has been successfully deployed.
왕.
양각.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어쩔 수가 없어요. 음.
에온 한 그릇.
아, 이거 사이트를 내가 들어 빨리 들어갔어야 된다.
그니까.
현우가 뛰쳐나갈 줄 몰랐지.
현우가, 현우가 이제 집에서 지키는 이제 앵커가 됐으면 좋겠다. 개추.
아니야.
어?
현우는 잘했어.
맞아.
잘했어.
일 킬 했으면 자랑.
현우는 일 인분 했어.
맞아?
근데 일 인분을 더 그 이상을 하지 못해서 진 거야.
야, 현우야, 현우야, 애쉬나, 애쉬나, 씨발야, 제발, 애쉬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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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미친.
뭐, 뭐 하라.
애쉬 내놓으라고. 어. 알포시 쓰고 싶었어.
봐봐, 저 똥총을 쓰는 사람들이야.
알포시 쓰라고 하지 않았나? 누가?
에프씨는 최근에 nerf를 당했기 때문에 반동과 탄창이 좁 박았습니다.
아, 애지 반돌 잘 안 잡히더라.
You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옛날에는 연사력 빠르고 딜 준수한데 디피에스 최상급인 무 개사기 총이었는데.
어, 일 층인가? 일 층 아닌데? 지하인가? 어, 음. 야, 뭐냐, 얘들?
나 랜덤
지하구나. 지하면
랜덤 칼리 딱 좋아요.
Insertion in ten seconds.
Insertion in five seconds.
야,
You must locate and defuse a bomb.
Hi.
Who are you?
아이,
오, hello. 응. 세창 아무리 봐도 레바테인 너무 좋은 것 같은데.
레바테인?
레, 레버넌트, 레버넌트, 씨발, 레바테인이란
레바테인 그건데? 명예방주 아니야 너?
명의방수란. 아, 거기 그런 게 있어?
Drone activated.
흔한, 흔한 이름 아니야, 진짜.
레바테인.
레버넌트,
레바테인 그 검 이름이잖아 옛날.
어, 맞아.
전설의 검.
게임에 좀 많이 나오는 이름이었어. 지하는.
레바테인. 이거 왜 아무도 안 깨?
아, 좀 가라 새끼야.
You have located a bomb.
여기 리전 있어요.
Bomb has been located.
Bye. 러쉬 실패.
Ready to breach.
Must recover the defuser.
아이고, 룩 반, 딴, 반피, 반피, 룩 반피, 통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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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Blast area! Breach charge ready.
너, 현우야, 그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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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른쪽, 더 안에 깊숙이. 그래, 날 믿어. 현우야, 저 알리바이 밑에 깰 수 있어. 안 깨? 그래, 그럴 수 있지. 안에 있어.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할 수 있다. 침착하게, 침착하게.
You have been spotted.
어, 나 아예 안 껐네.
어, nice, nice.
아유.
Op four eliminated.
<laughs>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와, 나 droning 나 쓰- 했는데 애를 못 봤어.
이번엔 엠브이피 받는다.
My god.
파이팅!
현우 kill인데?
저 사람 죽일 테니까
현우 팀 kill.
뭐야. 근데 현우 엠브이피 먹으려면 에이스 먹어야 돼.
총 좋은 야.
나 엠브이피 먹게 퓨즈 할 거임. 퓨즈 정해볼 거임. 수고.
문동환 죽이고 이스창이 보면 되겠네.
<laughs> 네.
아, 제
<laughs>
상대 삼 층 걸리면 나 엠브이피 못 먹고 이 층 일 층 지하 걸리면 엠브이피 먹을 수 있어.
삼 층이네.
아,
삼 층 가만.
칼리 특능이 뭐였지?
그 원거리에서 뭐 그 가젯 없애주는 거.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아, 그 벽도 넘던가?
그리고
벽 넘어서 파괴하던가?
어, 벽 넘어서 파괴 가능한 거.
아,
아, 제발 삼 층 아니네, 제발. 어, 삼 층 아니고.
일 층 아니? 이 층 같기도 하고 소리가.
지하 아니고.
Drone has located a bomb.
야, 아니.
저 어디야? 어, 씨.
어, 이 층 맞네. <clears throat> 삼 층 가자, 삼 층 가자.
Ten seconds to go. Five seconds.
서마이트는 어떠실까요?
어, 삼 층 A 왔다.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서마이트는 이제 이 점 오 배율이 달리고 이제 총도 데미지가 준수하며 능력도 좋은 사기 오퍼입니다.
야, 나 아이씨.
와.
하지만 그 누구도 서마이트의 특능을 쓰는 걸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아무도 하지 않는 병신 오퍼.
어디서 쏜 거야, 씨발. 아이, 뭐야, 일 층, 여기 삼 층에 쐈네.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이야. 거긴 내가 뚫은 거야.
어, 뭐야, 다 여기 쏜 거야.
아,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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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예비병력 있다, 예비병력 있다.
바로 있어. 바로 있어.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야, 여기. 아. 아, 필. 잠깐만.
뭐야. 예비병력 어디로 튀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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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예비병력 여기. 예비병력 여기. 나이스. <laughs> 나갔어.
아이, 씨발. 아이, 나, 아, 좆같은 게임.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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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끝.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
와, 간지.
야, 칼리 개 좋네.
칼리 방금 상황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
봤어?
못 봤어. 따는 거.
어떻게 뭐? 너 안 죽었잖아.
간지.
옆에서 봤어. 지금 이 층에서 딴 거 말하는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